아, 배고파 죽는 줄 알았는데 잘 됐네. 사장님 딱 만나가지고.
에?
네? 사장님 만나서 밥도 먹고 눈도 보고 뽕도 따고 다 하네. 돌길로 왼쪽으로.
아, 녹광도 나와버렸네요.
네, 그러나 봐.
차를 여기까지 갖고 오려고 그랬구나요.
네.
아, 여기 묘 사람이 여기를 했구나요. 어떻게 여기를 알았어?
아니, 주소만 대해가지고 모르고 금성산 기도터 검색했더니 나오긴 했는데 모르니까 어떡해요.
응.
아무리 그래도.
아니, 이렇게 여기를, 여기다 기도, 뭐, 기도 드린다는 게 어떻게 알아요?
예, 예. 그거는 이제 다 듣고 있었는데 이 년 되면 와야지 하다가 오늘.
음. 아니, 이 정도만 하면, 한 번씩 여기를 찾더라고.
예. 음, 음.
근데 나도 등산을 해도 쩔어댕기게, 주일 안 와. 근데 누가 누가 생일 때 했어야, 그지?
아.
나오면 바쁘고. 얘 물질도 있어요.
예.
다 왔어?
이제 천천히 와.
왜?
아니, 애기 괜찮아.
응.
예. 어, 되구나.
여기야, 여기.
아이고, 참. 사장님 아니었으면 나 못 찾았어.
응?
사장님 아니었으면 나 못 찾았어.
아, 찾아, 찾을게.
아유, 이 시간에 와가지고 차가지고 고생해요.
아, 저는 쓰레기를. 누가 청소를 해긴 했다, 얘.
예. 저희는 흔적 안 남기고 갈게요.
예?
흔적 안 남기고 갈게요. 일단은 찾으러 왔으니까 인사만 하러 왔어요.
아, 아니. 저 냉장고에 누가 개, 저, 개치고.
음, 음. 그랬구나. 아이고, 좋네.
음. 내가 기회가
예.
누가 기도도 많이 드렸구만.
아이고, 저기다가.
여기 기도도 많이 드렸어.
예. 아, 진짜 이건 아니다. 아, 진짜.
맞아, 근데.
여기가 금성산 기도터. 음. 음. 자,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용왕단 있고 다 보이죠?
감사합니다.
저기 이렇게 있어요. 저는 금성산에 왔어요. 딸내미랑 같이 왔는데,
안녕하세요.
하, 어렵게 찾았다. 어. 쉬운 건 없는 것 같아. 어, 나따나는 기도한다고 여기저기 막 다니면서 발언하고 여러분이랑 하려고 막 이쪽 저쪽 다니는데, 어, 여기 아까 식당 사장님이 아니었으면은 저는 못 찾아요, 솔직히. 아무리 그래도 여기는 아는 사람들만 아는 길인 것 같아서. 음. 지는, 지금은 에프엑스 삼십으로 촬영하고 있고, 하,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것들 소원들 이렇게 비시면 잘 이뤄지고, 옛날부터 단골 애들 기도하던 곳이라서 영험합니다. 도줄이 좀 강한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이렇게 발언해서 드리는 거는 이제 저희 신도들 기도하고 또 딸내미 무탈하게 해달라고 빌러 왔어요. 예. 도연산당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여러분 소원하고자 하는 것들 이렇게 비시고 인사하고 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올해 경기가 좋지가 않아서 너무 많이 힘들잖아. 그러니까 한 가지씩 꼭 빌면서 소원들 이뤄주시길 좀 빌게요. 네, 저도 조금 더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소화되네. <laughs> 어? 응. 몸이 많이 아팠구나. 응. 어디서 박하향이 난다?
응.
그지? 박하향이 나. 응.
진짜.
어?
진짜로.
응. 그러니까 아픈 거 낫게 해준다는 거야. 허브로 들리면은, 느껴지면 아픈 거 낫게 해준다는 거야. 다음에는 일박 와가지고 기도 차박하고 여기서 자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와서 기도하면 딱 좋을 것 같아. <laughs> 뭘 따라해. <laughs> 미쳤, 미쳤어.